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우리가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걱정은 지금 세력들이 걱정해요. 이거 요 물량을 요거 어떻게 어떻게 다 먹을 수 있을까? 요거 저거 한 15, 20만 원 땡겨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면은 좀 개인들 좀 털 수 있을까? 그 걱정하고 있지. 우리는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 자, 네이버 일단 자, 띄우겠습니다. 제가 이 네이버 주봉입니다. 요거 제가 어제 똑같이 띄웠죠. 차이점은 뭐냐면 오늘 네이버가 한 5%가량 급등을 하고 있죠. 5%. 제가 어제 이 빨간색 지금 마지막 35만 2천원 요 글자 있는데 여기에 오기 전에, 예, 제가 어제 같은 경우 음봉이었어요. 어제 우울했어요. 어제 폭락할 것 같았어요, 여러분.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하도 여러분들 뭐 네이버 카카오 좀 해주세요, 좀 너무 힘들어 이렇게 해서 제가 해드렸는데, 제가 선을 쫙 그어서, 예, 이게 한 2년 정도의 주봉 차트인데 맨 앞에 고점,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저점, 지금의 저점, 예, 선을 쫙 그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라도 지금 여기서는, 예, 중단기 바닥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아니나 다를까, 물론 운칠기삼이라고 <laughs> 근데 오늘 5%가량 여기서 올랐어요. 일단 여러분 5%가량 오르면 바로 앞에 저점에서도 보셨다시피 바로 앞에 이제 줄 쫙 끈데 보시면, 예, 이렇게 쫙 양봉을 내버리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기술적으로, 예, 바닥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가 바닥일 확률이 높다고 봐요. 물론 여기서 반등했다가 다시 이 저점을 깨고 갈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기술적 바닥, 그리고 이 선을 쭉 끄는 것도 있지만 지금 21선, 예, 네이버 주봉 21선하고 비교하면 갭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나요. 여기서는 한번 빠질 때 빠지더라도 한 번은, 예, 뽀뽀 한번 하고 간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중기적인 횡보 내지 상승할 여력이 상당히 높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요 정도 맞추면 그리고 또 박수 한번 주세요. 물론 이제 뭐 삼성전자 주력이긴 하지만, 자, 네이버 일봉입니다, 여러분. 네이버 일봉인데 한번 와장차장 창창 깼죠. 예, 깼지만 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5일선 위에 탁 갭으로 해서 딱 올라타서 쫙 당겨버리죠. 큰 양봉이 나버리죠. 앞에 있는 것들 모든 이제 갭 메우기도 하면서 다 이렇게 당겨버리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아마 바닥을 일 확률이 적어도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바닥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뭐 다른 분들은 뭐 중국의 뭐 알리바바라든지 뭐 텐센트처럼 규제하는 거 아니냐, 뭐 저는 그렇게까지 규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국이고, 중국이야 뭐 시안 통제하는 거 보셨잖아요. 몇 천만 명 되는 도시를 그냥 통행금지 시키고 우리나라 같으면 민란 일어납니다. 근데 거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알리바바와 텐센트는 제가 생각할 때처럼 우리나라 삼성, 우리나라 카카오, 네이버가 되기는 힘들다. 정부 규제 우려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더 많이 빠지는 것도 있습니다. 빅테크 규제하겠다. 근데 이제 카카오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네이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보다는 네이버가 좀 더 하방 경직이 강하고 좀 더 유리할 거라고 판단을 해요. 왜냐하면 일반 소상공인이라든지 이런 하고 접점하는 쪽이 아무래도 네이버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플랫폼으로, 예, 뭐 검색 엔진이라든지 이런 쪽에 어떤 특화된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테크라 그러죠. 이제 일반 소상공인과 더 밀접한 어떤 쪽의 사업을 뭐 카카오 택시든 뭐든 하여튼 여러 가지 부분에서 더 이제 밀접하게 더 빅테크에 대한 규제의 칼날에 더 많이 이제 노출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는 카카오보다는 네이버를 개인적으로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카카오도 여러분 일봉인데요. 물론 네이버보다는 좀 약하지만 어쨌든 카카오도 네이버가 형님이에요. 네이버 따라 간다고 봤을 때 오늘 한 3% 이상 올라오는데, 저는 이 94,500원, 저는 사실 카카오도 한 10만원 정도로 봤거든요. 물론 10만원 깰 수 있죠. 그 깰 수 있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최저점 94,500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릴 때는 좀 더 많이 빠지고 오를 때는 생각보다 많이 오르죠. 그래서 지금 모든 이동평균선 일봉으로만 봐도 다 흘러내리고 있죠. 물론 조정이 단기적으로 V자 반등은 힘들다고 봐요. 다시 대신에 지금 위에서 내려오는 일봉 기준 21선도 분명히 만나러 간다. 이 차트가 여러분 일봉 보세요. 바로 위에 보면 21선에 노란색 선에 딱 부딪혀 가지고 윗꼬리 딱 달면서 다 더 이상 못 오르고 다 내려왔죠. 그래서 이게 그만큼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흘러내려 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물론 오늘 이게 최종 수급도 봐야 되겠지만, 예, 카카오도 여기서 단기 바닥일 확률이 조심스럽게 카카오는 보고 있다. 그리고 카카오 주봉 보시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주봉 21선하고 갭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가 단기 바닥이 될, 중단기 바닥이 될 확률이 저는 높다. 오늘 카카오도 한 3.3%, 3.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물론 종가까지는 봐야 되겠지만 이것도 저는 뭐 괜찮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또 제가 삼성전자 유튜버인데 삼성전자 이야기 하나도 안 할 수는 없죠. 자, 이데일리에서 나왔는데 한번 뒤처지면 끝. 삼성전자, 예, 인텔 제치고 반도체 1위 오른다. 자, 제가 사실 인텔 이야기를 안 한 건 아닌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인텔의 시대는 개인적으로 끝났다고 봐요. 지금 인텔을 사실은 지금 다 이제 이런 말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인텔 몰락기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 증권사 리포트나 특히 미국 쪽에 블룸버그라든지 이런 쪽에 보면 인텔에 대해서 몰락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저는 지금 삼성전자도 메모리 반도체 중심으로 하는 삼성전자도 지금 중앙처리장치 CPU, 좀 더 복잡한 시스템 반도체를 만드는 예, 종합 반도체 회사인 인텔을 지금 앞질렀죠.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처음 나왔어요. 사실 반도체 기업 인텔은 30년 동안 한 거의 500조 원 규모의 반도체 시장을 지금까지 이끌어 왔어요. 솔직하게 예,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끌어 왔는데 1990년대 미국의 전 세계 반도체 생산입니다. 점유율의 전 세계 예, 반도체 생산 점유율의 37%까지 끌어올리는 1990년대에는 인텔 제국의 하나의 한마디로 말해서 해였죠. 그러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쪼그라들고 이제 위세가 이제 약해지면서 한 12%까지 지금 쪼그라들었는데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예, 엔비디아나 대만의 TSMC보다 3배 이하 저평가로 받고 있습니다. 저는 3배도 보다도 더 받아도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인텔은. 왜냐하면 이제 인텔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밖에 뭐 CPU, 뭐 GPU 뭐 이런 건데 지금 AMD하고 엔비디아한테 밀리죠. 밀리는 이유가 철저하게 걔네들은 설계만 하고 파운드리는 예, 생산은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TSMC 맡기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물론 뭐 서버 쪽 시장은 아직까지 강합니다만 그것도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봐요. AMD한테 계속 밀리고 있지 않습니까? 엔비디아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인텔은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강자 이제 CPU에서 밀리면서 그런다고 해서 파운드리가 저는 뭐 잘 될 거냐. 그거 파운드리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니 파운드리도 고객사에게 물량을 따내야 되는데 그 고객사가 누굽니까? 인텔의 경쟁사잖아요. AMD하고 엔비디아 이 회사의 수주를 따놔야 되는데 그 회사가 <laughs> 설계도를 인텔에 주겠습니까? 총 맞지 않은 이상은 안 줍니다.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저는 인텔은 사실상 힘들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텔의 가장 큰 어떤 실패의 원인은 무어의 법칙을 포기하면서 그들의 그 잘 나가는 설계 엔지니어들을 과감하게 자신들의 어떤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서 다 내보낸 그 인력들이 원래 다 인텔에만 있었잖아요. 다 인텔에만 있었는데 그 인력들이 짐 싸서 간 게 어딥니까? TSMC도 물론 갔지만 대부분 AMD나 엔비디아로 다 갔지 않았습니까? 그 가서 이를 악물고, 그 중에서는 한 세네 명 정도는, 세네 명 중에 한 명은 외계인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를 악물고 만든 게 지금의 CPU와 지금의 GPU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번에 이 판단력 미스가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너무 잘 탔다라는 거, 이제 메모리 반도체 하기 힘들어요. 이제는 경쟁사가 들어오기 힘들어요. 자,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